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근래 겨울과 봄이 줄다리기를 하는 듯한 날씨였죠. 금요일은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진다는 춘분이었습니다. 이제 점차 낮의 길이가 길어지고 좀 더 완연한 봄을 느낄 수 있겠는데요. 물고기도 봄에는 활성이 높아지지만 불안정한 날씨로 오히려 낚시하기에는 불편한 계절일 수 있습니다. 출조하기 전 해황을 잘 확인하시고 또 코로나십구 예방수칙도 잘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토요일 바다낚시지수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면 보통과 나쁨이 전 해역 곳곳에 뒤섞여 있습니다. 따라서 출조 포인트 선정이 중요하겠는데요. 자세한 바다 상황 알아보겠습니다. 서해안은 바람과 파도가 다소 잠잠해진 모습입니다. 하지만 가거도에서는 파도가 일 미터 넘게 일어 주의하셔야겠고요. 수온도 여전히 낮아서 풍부한 조과를 기대하기는 어렵겠습니다. 또 황해에 오후 한때 비 소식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봄바다에서는 우럭이 주로 잡힌다고 하죠. 우럭 물때가 좋은 시기지만 남해안으로 출조하신다면 아직까지 바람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대부분의 포인트에서 초속 십 미터 내외의 바람이 불 것으로 보여 캐스팅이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. 동해 중부에는 오후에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울진 후정이 유일하게 보통 지수를 띠고 있습니다. 파도와 바람 모두 잔잔한데요. 다만 수온이 십 도 아래로 뚝 떨어져 감성돔이 활발하게 활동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. 끝으로 제주 해안 보겠습니다. 삼월은 불안정한 수온 탓에 특히 뱅에돔의 조황 기복이 심한데요. 토요일은 서귀포에서 기온을 제외한 모든 수치가 긍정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단 바람이 꽤 불 수 있으니 이에 대한 채비 잘 갖추시기 바랍니다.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